본향은 여러분 마지막은 천국이거든요. 천국. 여러분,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천국은 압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, 천국과 지옥을 알아요. 근데 그것이 우리가 확실하게 정말 마지막에 죽었을 때 천국과 지옥, 이것을 어디를 가겠습니까? 그러면 사람들이요, 지옥 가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너 지옥 가고 싶냐 물어보면 지옥 가고 싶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다 어디 가고 싶어 해요? 천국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. 천국. 근데요, 우리에게는 이 땅 가운데 이 인생에 두 번째 생을 살고 있는 이 인생에 하나님께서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거예요. 이 선택의 시간을 우리는요, 누구를 위해 살아가야 되냐면 주님을 선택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천국이라는 구원의 열쇠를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우린 수도 없이 들었어요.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외면하는 거예요. 자꾸만 마음의 문을 열면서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 얘기를 알고 듣게 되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마음 문을 열지 못하고 계속해서 야, 그냥 인생이 끝나면 우리는 뭐 그냥 가는 거지 뭘 다음에 또 다른 생이 있느냐 얘기하는데, 우리는 반드시 천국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것이 우리의 본향이고 그것이 우리의 하늘에서 주시는 축복의 상이라는 거예요.